탈원전 집착에 신재생 비중 육에서 칠십일 퍼센트 전 국토의 태양광 덮을 판. 본 기사의 내용은 한국경제신문 이지훈, 황정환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뉴스인사이드. 탈원전 집착에 신재생 비중 육에서 칠십일 퍼센트 전 국토의 태양광 덮을 판. 구멍 뚫린 탄소중립 청사진. 석탄 원전 줄여 이천오십 년 온실가스 구십육 점 삼에서 백 퍼센트 줄인다지만 신재생 발전설비 전력손실 등 막대한 비용은 계산조차 안해. 암모니아 등 신발전 비중 최대 이십일 퍼센트 상용화 불투명한 기술. 윤순진 탄소중립위원회 민간위원장은 오일 탈원전 신재생 확대를 골자로 한 이천오십 탄소중립 시나리오 초안을 발표하며 탄소중립은 기후 문제일 뿐만 아니라 경제 통상 문제여서 피할 수 없는 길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정부가 이날 내놓은 세 개 시나리오 초안은 탈원전과 탄소중립이라는 현 정부의 상충되고 뒤틀린 에너지 정책 탓에 계획 곳곳에 구멍이 뚫려 있다는 비판이 제기된다. 탈원전과 탈석탄으로 초래되는 전력 공백을 신재생에너지로 무리하게 메우는 과정에서 에너지 비효율은 물론 기저전원에 막대한 매몰 비용이 발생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온다. 한 에너지 전문가는 기초적인 셈법도 따르지 않은 희망고문식 청사진이라고 꼬집었다. 신재생 비중 최대 칠십일 퍼센트까지 확대. 탄소중립위가 마련한 탄소중립 시나리오 일에서 사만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육억 팔천육백삼십만 톤 대비 각각 구십육 점 삼에서 백 퍼센트 감축하는 계획을 담았다. 전환, 에너지 공급, 수송산업 건물 등 전 부문에서 대대적으로 감축한다는 구상이다. 이천십팔 년 총 이억 육천구백육십만 톤의 온실가스를 배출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한 전환 부문은 팔십이 점 구에서 백 퍼센트 감축하기로 했다. 신재생에너지 비중을 최대 칠십 점 팔 퍼센트까지 확대하고 씨씨유에스, 이산화탄소 포집 활용 저장, 기술 등을 동원하기로 했다. 정부 계획에 따르면 이천오십 번지년 산업 부문에선 이천십팔 년 이억 육백오십만 톤 대비 칠십구 점 육 퍼센트 감축한 오천삼백십만 톤의 탄소가, 수송 부문에서는 이천십팔 년 구천팔백십만 톤 대비 구십칠 점 일에서 팔십팔 점 육 퍼센트 감축한 이백만에서 천백이십만 톤의 탄소가 배출될 전망이다. 산업 부문에서는 수소환원제철 기술 전기가열로 도입 연료 대체 등을 통해 온실가스 발생을 줄이는 게 목표다.
수송에서는 전기 수소차 등 무공해차를 칠십육에서 구십칠 퍼센트 이상 보급할 계획이다. 산업계는 이에 대해 과도한 감축 목표와 비현실적인 감축 이행 방안이라며 우려를 나타냈다. 한국경영자총협회는 논평에서 한국은 제조업 중심의 산업구조와 높은 화석발전 의존도 때문에 급격한 온실가스 배출 감축 정책은 기업 경쟁력을 약화시키고 경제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강조했다. 국토의 육 퍼센트 태양광 판넬로 덮어야. 에너지 전문가들은 이번 탄소중립 시나리오에 대해 탈원전 정책을 기본 토대로 삼다 보니 무리한 숫자 맞추기 결과를 낳았다고 비판했다. 시나리오에서 이천오십 년 기준 총발전량은 이천십팔 년 대비 두 배 이상 늘어난 천이백칠 점 칠에서 천이백오십구 점 사 톤 테라와트시로 추정했다. 이에 따라 현재 육 퍼센트대에 불과한 태양광 풍력발전이 담당해야 할 발전 비중은 오십육 점 육에서 칠십 점 팔 퍼센트, 총 칠백십 점 칠에서 팔백구십일 점 오 톤 테라와트시 수준으로 급증한다. 이에 따른 발전 설비는 최소 오백 기가와트시가 넘을 것으로 추산된다. 현재 기술력을 감안할 때 전 국토의 육 퍼센트가 태양광 판넬로 뒤덮여야 가능한 수치다. 신재생에너지의 급격한 확대안은 전력 계통 안정성에도 심각한 위협이 될 것이란 지적이다. 전력이 상시적으로 과잉 공급될 수 있기 때문이다. 거기에다 정부는 신재생에너지 확대에 따른 전력 손실을 이번 시나리오에 반영하지 않았다. 밤에는 전력을 생산하지 않는 태양광은 낮에 생산된 전력을 저장해 다시 공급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때 에너지 저장 장치를 통한 전환 과정에서는 약 십오 퍼센트 전력 손실이 발생한다. 수소로 변환해 다시 전기로 전환할 경우엔 약 오십 퍼센트 전력 손실이 불가피하다. 이를 감안할 때 태양광 설비량은 정부 계획보다 더 증가해야 한다는 의미다. 상용화 불투명한 기술까지 동원. 탄소중립위는 이번 시나리오의 상용화 가능성이 불투명한 신기술까지 탄소중립 실현수단으로 집어넣었다. 대표적으로 이산화탄소 배출 없이 터빈을 돌릴 수 있는 연료인 수소, 암모니아 등 무탄소 신전원 확대다. 아직 기술 개발이 미미하지만 이번 이천오십 탄소중립 시나리오에서 잡아놓은 무탄소 신전원 비중 십사 점 일에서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은 원자력 육 점 일에서 칠 점 이 퍼센트, 과 엘엔지 영에서 팔 점 공 퍼센트를 뛰어넘는다. 정동욱 중앙대 에너지시스템공학부 교수는 기술 개발 가능성이 불분명한 무탄소 신전원 비중을 전체 발전량의 이십 퍼센트까지 확대한다는 것은 넌센스라고 지적했다.
씨씨유에스 기술을 통해 탄소 배출량을 오천칠백구십만에서 구천오백만 톤 줄인다는 계획도 지나친 낙관론이라는 평가다. 씨씨유에스 또한 아직 갈 길이 먼 기술이어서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